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중구 지역에서 있었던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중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성민 중구청장은 지난 일 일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예스 생활민원 처리반과 함께 태화동 저소득층을 찾아 집수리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방범창이 방범창이 좋다.
박 청장은 이번 활동을 통해 기초생활수급자인 일흔네 살 이모 할머니를 위로하고 도배와 싱크대 보수, 방충망 등을 수리했습니다.
이게 없으면 이제 주무시고 하지. 이게 없으면
이천십이 년부터 운영한 중구 예스 생활민원 처리반은 지난달까지 팔천칠백여 건의 집수리 민원을 해결했습니다.
밑에 하나씩 해야 돼.
한편 박성민 중구청장은 봉사활동에 앞서 이날 오전 구청 일 층에서 찾아가는 구청장실을 운영해 애로사항을 들었습니다. 중구청은 지난 이십육 일 동천과 척과천 야외 물놀이장을 동시에 개장했습니다. 동천 야외 물놀이장은 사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어린이 물놀이터와 성인풀 등이 설치돼 있으며 척과천 물놀이장은 칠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울산에서 유일한 백 미터 길이의 유수풀이 설치돼 있습니다. 하천 둔치 공간을 활용한 이들 물놀이장에는 화장실과 샤워실, 쉼터 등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올해는 렌탈샵과 스낵바가 설치돼 구명조끼, 썬베드 등을 대여하고 간단한 음식도 판매합니다. 입장료는 성인 육천 원, 청소년 사천 원, 어린이 이천 원으로 지난해보다 두 배 인상됐으며 중구민과 노인, 장애인과 다자녀 가구원 등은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구청의 홈페이지가 미래창조과학부 인증기관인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한국웹접근성 인증평가원으로부터 품질 인증 마크를 획득했습니다. 이 인증 마크는 장애인과 고령자가 웹사이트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웹 접근성 표준을 준수하는 우수 사이트에 부여하는 인증 마크입니다. 중구청 홈페이지는 적절한 대체 텍스트와 자막 제공, 색에 무관한 콘텐츠 인식 등 스물두 개의 평가와 실제 장애인 사용자 평가에서 백 퍼센트의 만족도를 보여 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중구청은 지난 이십구 일 울산 평생학습 마을학교 운영에 따른 협약을 체결하고 마을학교 세 곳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성안동 주민센터의 달빛누리 행복학습센터와 학성동 강변문화센터의 강변행복학습센터가 센터 연계형 마을학교로 운영됩니다. 또 오는 구월 독립형 마을학교를 공모해 우리 서로 마을학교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평생학습 마을학교는 주민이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도록 마을 단위로 평생학습 시설을 운영해 마을 공동체를 복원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지난 일 일은 저소득층이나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사회적 기업의 날이었는데요. 울산 중구에서도 여성 특유의 섬세함으로 틈새 시장을 공략해 승승장구 중인 사회적 기업이 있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염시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버려진 플라스틱 페트병이 칼과 가위질 몇 번으로 순식간에 수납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컵과 행주 등 주방용품은 물론 바지와 티셔츠 같은 옷까지 살림살이들이 말끔하게 정리됩니다. 여성 특유의 섬세함으로 가정 등에서 정리 수납을 돕고 관련 컨설팅도 하는 사회적 기업 살림의 모습입니다. 이천십이 년 단 두 명으로 시작해 현재 삼십여 명의 직원과 이십여 명의 단기 일자리를 창출한 살림은 이제 연간 육억 원을 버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아시아권에 보게 되면 정리수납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라든지 정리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일 첫 번째 목적은 중국을 타겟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살림과 같이 국가인증을 받은 사회적 기업은 울산에만 마흔다섯 곳, 예비 사회적 기업까지 포함하면 모두 팔십여 곳에 이릅니다. 도시락 판매에서 간병 도우미까지 직종은 물론 노인과 한부모 가정 등 근무자도 다양하지만 평균 매출이 수억 원에 이를 만큼 대부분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경영 전문 컨설팅 비용부터 노무관리까지 각종 정부 지원에 지자체의 홍보와 우선구매 등의 도움이 성공의 싹을 틔운 겁니다.
종사자들도 이제 역량도 좀 강화되고 또 그 공공기관 우선 구매 지원 제도의 힘도 있고 특히나 또 소비자들도 이제 좀 인식이 확산됨으로 해서 어, 사회적 기업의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또 구매하는 뭐 그런 관심도 좀 늘어나고 이런.
이천칠 년 십일월 처음으로 문을 연 울산 지역의 사회적 기업은 최근 이 년간 단 한 건의 폐업도 없는 상태. 저소득층과 장애인 등 취약계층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시작된 사회적 기업이 팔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오면서 어느덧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 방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이씨엔 뉴스 염시명입니다.
중구청은 지난 이십칠 일 함월 구민운동장에서 박성민 구청장을 비롯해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직원 화합 걷기 한마당 행사를 가졌습니다. 중구청은 이번 행사는 직원 상호 간 동료애와 소속감을 심어주고 활기찬 직장 문화를 조성해 사람 중심 문화도시 종갓집 중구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참가자들은 함월 운동장에서 입하산 참사리 숲까지 왕복 구 킬로미터를 걷고 대화의 시간을 가졌으며 경품 추첨 등의 이벤트도 즐겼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중구청은 지난 이십구 일 구청장실에서 박성민 구청장과 중구의사회, 중구한의사회, 중구약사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로당 건강지킴이 사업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에 따라 중구청은 오는 십이월까지 정기적으로 경로당을 찾아 치매 등 노인성 질환 검사와 약물 오남용 등의 건강진료와 상담을 하게 됩니다.
중구보건소는 지난 일 일 중앙전통시장 상인회 사무실에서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사업 운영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보건소는 중앙전통시장 상인들과 시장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통합 홍보관을 운영하고 생활 습관 개선과 건강한 생활 실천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중구 경로식당이 저소득층을 위해 식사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구청은 지난 일 일 상황실에서 박성민 구청장과 경로식당 운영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로식당 위탁 운영에 따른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관내 여덟 개 경로식당 운영단체들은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식당을 운영하게 됩니다. 중구청은 스마트폰이 보편화되면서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다양한 구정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어 지난 일 일부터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모바일 홈페이지는 으뜸 중구와 문화 관광, 생활정보, 민원 안내 등이 메인 화면에서 내용을 바로 볼 수 있도록 탭 방식으로 구성돼 있으며 웹 내비게이션 기능을 적용해 메뉴 간의 이동이 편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주간 게시판입니다. 지금까지 중구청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